안녕하세요 여러분, 무지개꽃잎입니다. 이번에는 자몽 스파클링, 네, 복숭아, 자몽 스파클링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일단은 제가 얼음 토핑이 없어요. 그래서 얼음 토핑을 빼고 만들 거라서 좀 리얼리티하지가 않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은 만약 제 영상을 참고하시고 만드신다면은 얼음 토핑 꼭 넣어서 만드셔 보시길 바랍니다. 저도 이게 처음이라서 잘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그럼 준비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네, 플러스된 준비물은 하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레진을 먼저 뿌릴 텐데요. 좀 레진은 제가 반씩만 나눠서 할 거예요, 색상을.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맨 아랫부분에 약간 분홍 색깔 색상을 섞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위에다가 주황 색깔하고 여기다가 분홍 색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색상이 완성됐고요. 그 다음에 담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처음에는 한 3분의 1 정도? 반 정도 담으려고요. 그러면은 이곳에다가 주황 색상을 마저 섞어보도록 할게요. 엄마야. 지금 되게 손이 완전 더러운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. 그래서 주황색을 조금 더 추가해서 잠시만요. 네. 네, 이런 색상이 되는데요. 지금 실제로 보면은 주황빛이 아니에요. 네, 좀 빨간 색깔 빛이 도는데요. 화면으로 못 보여드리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러면 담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고요. 마지막으로 자몽 토핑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지금 새가지고, 샌 건 아니고 흘려서 좀 난장판이 됐는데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하지 못한 점 되게 되게 진짜 죄송해요. 미리 준비를 해놨어야 됐는데. 자, 얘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. 출처는 저희고요. 네, 만드실 때 출처 밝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